이런 것들을 조금 공부를 해 놔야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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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시각은 오전 2시 25분 현지 시각으로는 12시 52분 자, 큐카드를 너무 늦게 받아서 지금 열심히 <laughs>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큐카드가 이렇게 한글판이 있고요. 이렇게 한글판은 사실 이제 봤어요. 지금까지 한글판 그거를 못 봐가지고, 어, 몰랐는데, <laughs> 이제 봤고, 영어판만 보다가, 이게 영어판이고요. 어, 요런 것들을 조금 공부를 해놔야지 내일 좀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서, 하, 내일 오전 분량만 해도 이렇게 상당히 많아요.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저 제가 진행을 하는 거는 어.. Star Challenge 2018 PUBG MOBA Star Challenge 라는 거고요네 이거 중국에서 이제 진행하는 거고 아이샤 파이널을 이제 하는 거예요 잘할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laughs>

너무 많이 통도 여기에 대체 됩니다저다음에통저는거하에요 역광이에요, 언니. <laughs> 거기가 제일 나아요. <laughs> with the two commanders who will give us commentary in the opening match. Please introduce yourself to our viewer. Whenever whenever the script says both of you, always start with Brandon and okay perfect. Okay. okay, so yeah. Please introduce yourself to our viewer Valdez. Hello, I'm Valdez. I have should I just read this or? Oh no, no, this is just a guideline. Guideline. So I'm really excited for the finals. You know, the Star House here is beautiful. I love the view, it's it's amazing, and I can't wait to start the games. Okay, and thin. Yeah, what's up guys? Paper Thin here. Glad to be back at the PUBG Mobile Star Challenge. Excited to be yeah. seeing the finals. Thank you. And opening this, this is a star. <laughs>

I'm Costume I like this. I'm really curious. Teddy bear. We saw a corn cob earlier. Yeah. Interesting outfits you can get in PUBG the Mobile. So there's about four or five players. You can see five players here in your screen. Oh, got some fighting already. Ernie from oh Evos taking some. All right, go. The opening match was a full cool tension in a different way from team Team. The winner of the opening match is D2E RRQ Athena. Oh, yeah. 차량 현장입니다. 아 스타트 되게 많고, 지금 약간 지연이 돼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바깥에는 되게 멋진 바다 풍경 바로 보이고, 아름답긴 한데 굉장히 지금 덥고 습해가지고 지금 좀 힘들고 있어요. 아직도 한참이나 남았는데 지금 좀 딜레이되고 있어가지고 해가 질 때까지 이거를 다 맞춰야 되는데 맞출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네요. 오늘 의상은 이렇게 하와이안 스타일, 하와이안 스타일로 입었어요. <laughs> 아 이렇게 찍어야 돼. <laughs> 안녕하세요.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일정 딜레이 돼가지고. 원래 오늘 아침에도 촬영이 있었는데 촬영을 못 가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 옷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예쁜 것 같아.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었던 옷인데 오늘 한번 입어보는. 밥은 이렇게 약간 부, 뷔페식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먹으러 가고 있어요. 태국 음식, 그게 좀잘안 맞는 것 같긴 하는데, 그래도 조식은 괜찮은 것 같아. 리조트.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밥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맛있게 먹고 올게요. 자, 이게 타인에서 먹는 조식입니다. <laughs> 이렇게, 뭐, 약간 달걀볶음밥? 그 다음에 크루아상 그리고 그냥 햄, 뭐, 치즈, 막 약간 이런런 이런 것들? 저도 많이 담아왔어요. 사실 타의 음식 잘안 맞아가지고, <laughs> 조식을 많이 먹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다음에 여기 그냥 대형 테이블, 이렇게 스텝들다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잼 종류 이렇게 있고, 요거는 요거 갖다 주면, 오믈렛 같은 거 해서 만들어줘요. 이거는 잘 모르겠네. 깔라만시는 어제, 어제는 깔라만시 넣은 약간 그런 웰컴 음료 같은 거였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좋게 아, 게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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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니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를 요거트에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달콤해 보이는 꿀 좋아 일단 아침에는 아메리카노를 무조건 먹어야 되겠네요 아메리카노를 일단 한잔 마시고 모두가 아는 그맛 모두가 아는 요거트의 맛 내가 좋아하는 해시브라 되게 바삭바삭해 보이네 너 이거 왜안 절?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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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상당히 있는데? <laughs> 이거, 에스제네딕스 이거, 퀄리티 상당한 아닌데맛 괜찮아. 맛있어. 그런 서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너무 카론티 입고 있는데 그러니까 오늘 패션 응. 스타일은 뭔가요? 지금 수위를 견디기 위한 아, <laughs> 밖에 더운데? 안에 추웠어요 아 안에 에어컨이 추워서 카런티 셔츠를 입고 참고로 카런티 셔츠는 홈페이지에 팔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입은 걸로 아실 수있 와우 라지 <laughs> Uh -huh. 와, 엄청나게 낙엽이 많이 떨어지네. 낙엽이 하루에 이렇게 많이 떨어집니다. 아마 어제 밤 사이에 비가 와서 좀더 그런 것 같아. 날씨 좋다 그리고 이쪽은 무대 오늘 서게 될 무대인데 잘 세팅 중인 것 같아요 아 평화롭다 이쪽에 다 이런 리조트형 아파트들 이렇게 있고, 저희 숙소는 이쪽이고, 이쪽은 선수들이 묵은 것 같고. 여기 이렇게 밥 먹을 수 있는 공간 있고, 여기 대형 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걸어가면, 와! 오, 너무 멋있는 바닷가가 나와요. 아, 너무 예쁘다. 여기 근에도 있네? 되게 평화로 아무도 없죠 음. 여기를 다벨렸기때문에 여기 앉아서 휴식을 즐겨야지 정말 평온해요 엄청나게 불쾌질수가 없거나 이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뒤에는 이렇게 리조트가 쭉 보이고 이거는 지금 그네 아.. 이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시간이 어디 계시면 고치거든요. 백스테이지에서 바라본 무대입니다. 무대로 오세는 곳으로 트로피 그리고 선수들이 있는 곳 저기 같이 자리입니다. Okay, it's time to leave here the final result. Who will be the champion? PUBG Mobile Star Challenge Asia Final. This is the final score. Here are the results. Nice to see that 8 bit, they were down there. 공항에서 먹는 4만 원짜리 버거. 희선씨 이거 보여주세요. 안에 어떻게 생겼나? 어, 사진하고 약간 다른데? 내 거는 약간 비슷한 것 같아. 이제 프라이 완전 되게 푸짐하게 왔고그 다음에 맥주. 총액 한 1,100바트 정도. 바트? 바트가 맞나? 하여튼 나왔으니까 4만원 정도라고 하네요. 음, 맛있을 것 같아.